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팔월 넷째 주 의정부 시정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의정부 시립무용단의 서른네 번째 정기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중국 난징 시립무용단과 함께하는 합동 공연으로 펼쳐졌는데요. 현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에서 의정부시립무용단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의정부시립무용단의 서른네 번째 정기 공연이었는데요. 미래를 춤추다라는 주제로 중국 난징시립예술단과 합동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날 공연은 과거를 보다 현재를 꿈꾸다, 미래를 춤추다로 나눠졌는데요. 의정부와 난징 두 도시의 시립무용단이 번갈아가며 장단과 춤사위로 화합의 장을 만들고 하나 되는 미래를 희망하는 무대였습니다.
이 작품을 보면서 그 우리의 아픔과 그 중국 난징시의 아픔이 같더라고요. 동질감, 서로 같은 느낌으로 그 아픈 그, 가, 그 느낌을 작품으로 표현을 하는데 관객의 객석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거는 어, 우리 한국이나 중국이나 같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고 아, 우리가 교류를 하게 된 게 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중국 난징시립예술단은 특히 이번 정기공연에서 난징 대학살의 아픔과 한을 춤사위로 구성한 십삼 호를 무대에 올렸는데요. 중국의 고통과 아픔을 느낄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그 외에도 난징시립예술단의 무대는 무용과 서예를 결합해 몸과 옛날 문자와의 대화를 다룬 작품 걷기 서예와 귀로, 피아노 음악 선율에 따른 그녀의 머릿수건을 벗기다로 구성됐습니다.
嗯，这次的演出给我最大的感受就是，让我更加了解了韩国的传统文化以及韩韩国的传统舞蹈以及艺术表演方式。嗯，希望今天晚上的演出能够给大家带来呃一些心灵上的碰撞，以及韩国舞者跟中国舞者用肢体带给大家一些难忘的夜晚。
呃，希望我们呃南京市歌舞剧院逆行舞蹈剧场带来的三个节目，韩国的观众能喜欢。
의정부시립무용단은 궁중무용 등 전통무용의 종합예술 과거를 보다와 창작무용 작품을 담은 현재를 꿈꾸다에 이어 마지막 무대는 한마음으로 양예술단의 힘찬 교류를 상징하는 미래를 춤추다로 마무리했습니다.
어, 중국의 전통 문화도 엿볼 수 있었고 다양한 문화 교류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회가 새롭고요. 굉장히 기뻤습니다.
이번 공연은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한 무대와 더불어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춤사위로 표현했는데요. 무대를 관람한 많은 시민들은 한국과 중국의 무용 무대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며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과 중국이 함께 무대를 꾸몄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문화교류를 넘어 함께 무용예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의정부티비 현지입니다.